안녕하세요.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은 포스코 퓨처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. 이 포스코 퓨처엠이라는 회사는 예전에도 방송에서 말씀드렸지만 이 포스코 그룹 내에서 이차전지 소재 쪽을 담당하고 있는 업체입니다. 특히나 이 양극재와 음극재 소재 쪽을 전체적으로 담, 이 책임지고 있는데 이쪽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분야이면서도 또 이 이차전지 핵심적인 소재이기 때문에 이 중요성이 굉장히 그 강조되고 있죠. 특히나 이 포스코 그룹을 잡기 위해서 다른 자동차 업체들이, 완성차 업체들이 파트너십으로 많이 손을 잡고 있는데요. 이거는 그 엘지 엔솔이나 에스케이온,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배-, 전기차 배터리 업체를 제외하고 이 완성차 업체들이 전기차 배터리를 내재화하기 위해서는 이 소재 쪽 업체를 파트너로 잡아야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포스코 그룹이 하고 있는 이 이차전지 핵심 소재 쪽, 이쪽에 이 포스코 퓨처엠이라는 회사의 중요성이 점점 커지고 있는 상황이죠. 특히나 최근 들어서 이제 이 음극재 쪽에 쓰이는 주로 이 흑연 이쪽이 중국이 이 흑연에 대한 수출 규제를 하면서 이 포스코 퓨처엠이 일찍부터 이 흑연의 이 그 공급처를 호주나 다른 지역으로 이렇게 중국 이외의 지역으로 돌리면서 이런 면에서는 이 포스코가 안정적으로 이차전지 소재를 공급해주는 업체로 전 세계적으로 떠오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굉장히 빠르게 포스코 퓨처엠은 매출 외형을 키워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. 지금 매출 외형을 보시게 되면 지금 뭐 그 양극재 쪽하고 음극재 쪽하고 해서 양극재 쪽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만큼 이제 양극재가 이차전지에서 핵심적인 그런 소재가 되고 있고, 이쪽 분야는 그 빠르게 성장하는 대신 음극재 쪽은 그 상대적으로 덜한 편이죠. 왜냐면 이 음극재가 이제 흑연이라는 이 중국 쪽에 의존하는 비중이 큰 이쪽이다 보니까 그 외에 이제 흑연을 이제 그 다른 나라로 이 호주나 또 예전에는 북한에서도 일부 수입을 해왔었죠. 그러면서 이 흑연에 대한 공급처를 다변화하고 있고, 이런 측면에서 음극재는 성장하는데 좀 제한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. 그리고 영업이익은 십 퍼센트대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일 년 만에 이 점 삼 퍼센트대까지 줄어들어서 이 수익성에 대한 부분이 좀 의문이 들고 있지만 매출 외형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으면서 그런 부분을 커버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. 자, 보시게 되면 포스코 퓨처엠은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이 공장과 다양한 이 그 소재를 만드는 회사들, 공장들을 만들고 있습니다. 특히나 이제 중국 쪽 절강 화포 쪽은 전구체에 들어가는 전구체를 만드는데, 이 전구체가 그 올해부터 이제 생산을 시작해서 내년부터 본격화되는데, 이 미국 쪽의 아이알에이법이라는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의해서 중국 쪽에서 생산된 소재의 생산, 그 소재의 사용 비율을 미국이 규제를 하고 있어서 미국 쪽에 수출하는 데는 좀 한계를 갖고 있죠. 그런 면에서 좀 어려운 부분이 있고, 그래서 이 중국과 조인트 벤처를 만들어서 이 미국의 규제를 회피해 가려는 그런 좀 꼼수를 쓰기도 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뭐 이 포스코를 비난할 게 아니라 그러한 되지도 않는 이 수출 규제를 하는 미국이 잘못하고 있는 거죠. 지금 이러한 그 인플레이션 감축법 같은 경우는 분명히 이게 눈에 보이지 않는, 그러니까 그 무역 장벽이라고 볼 수 있고, 이건 그 에프티에이 자유무역에는 반하는 그런 규정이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시장이 워낙 크기 때문에 미국이 원하는 대로 들어줄 수밖에 없는 측면이 좀 있습니다. 자, 이 포스코 퓨처엠은 전체 매출액의 삼분의 이가 이 흑연과 양극재 쪽에서 나옵니다. 음극재와 양극재 쪽, 즉 에너지 분야, 에너지 이차전지 소재 쪽에서 나오고 삼분의 일이 기초 소재 쪽에 나오고 있죠. 이쪽도 매출 규모가 거의 일조 원에 육박하는 그 정도로 큰 규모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기초 소재 쪽이 한 일조 원 정도의 매출을 올려주고 있고, 에너지 소재 쪽, 이제 양극, 양극재와 음극재가 합쳐서 약 한 이조 오천억 정도 규모가 되고 있죠. 굉장히 큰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. 자, 삼 분기까지 실적을 보시게 되면 매출 규모가 삼조 육천억에 달해서 한 분기당 일조 이천억 정도의 매출을 올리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건 굉장한 거죠. 한 분기에 일조 이천억이면. 거기다 영업이익도 천구십오억 정도 발생했고 분기순이익은 천육십사억 정도. 이 부분은 그 작년보다는, 작년 동기보다는 이 영업이익이나 당기순이익이 좀 줄어든 측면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, 이런 부분은 이제 그 흑연 가격이나 이 기-, 완전 그 원료 쪽에서의 이 비용이 들쑥날쑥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이 원가에 차지하는 비중이 크고 하다 보니 좀 어쩔 수 없는 측면이 있기도 합니다. 자, 이 포스코 퓨처엠은 최대주주가 포스코 홀딩스로 전체 지분의 오십구 퍼센트, 즉 전체 지분의 육십이 퍼센트가 최대주주 지분으로서 굉장히 경영권이 안정화되어 있고, 오히려 이 유통 물량이 너무 없어서 문제인 상황이 됐죠. 유통 물량이 뭐 삼십팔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실제로 주가가 고가를 형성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. 하지만 최근 들어서 이 주요 원재료 가격이 낮아지면서 양극재 쪽에서는 뭐 탄산리튬 가격이 굉장히 급감하면서 이게 이 말 그대로 이제 전기차 대중화를 할 수 있는 기회로 여겨지고, 완성차 업체들이 이 이차전지를 만드는 업체들에게, 전기차 배터리 업체들에게 가격 인하를 요구하는 한 빌미가 되고 있죠.
그래서 이 전기차 배터리 업체가 가격이나 압박을 받으면 그만큼 이 양극재와 음극재 소재를 만드는 포스코 퓨처엠도 가격이나 압박을 받게 됩니다. 이거는 이제 공급 초과보다도 이 전기차 완, 전기차 대중화라는 큰 흐름에 맞춰서 이 생산량이 많이 늘어나고 전기차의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이 엔드 유저인 완성차 만드는 업체들이 이 가동, 전, 전기차 가격을 낮추기 위해서, 낮춰서 더 많이 판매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는 그런 전기차 대중화를 향해 가는 그 통과 의례랄까요? 성장통이 될 수가 있겠죠. 그런 면에서 이 포스코 퓨처엠도 이 가격을 인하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쓰고 있지만, 최근 들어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인플레이션 감축법과 중국의 미중 간의 이 무역 전쟁, 특히 이제 이런 그 중국이 미국의 요구에 그냥 당하고만 있지 않겠다 해서 이 희토류에 대한 수출 규제나 그래서 이제 고순도 인조 흑연이나 이런 제품에 대해 수출 규제를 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아예 수출을 막는 게 아니라 건건이 중국 정부의 허가를 받아서 수출을 하게 되는 거죠. 그렇게 되면 이걸 받는 쪽에서는 다음번에 통과가 되지 않을 수 있다는 불안감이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가격이 그만큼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미국은 이러한 그 양극재와 음극재에 들어가는 중국산 소재의 비중을 줄이라고 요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중국산 이 소재들, 그러니까 원재료들을 사용하는 그 비중을 낮출 수밖에 없죠. 그렇게 되면 다른 나라로 공급망을 바꿔야 되는데요. 그래서 이 포스코 퓨처엠은 이 이차전지에 들어가는 이 원재료들의 그 공급망을 중국을 제외한 다른 나라로 지금 다각화하고 있는 그런 과정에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 전 세계를 대상으로 이 소싱을 하고 있고 거기에 들어가는 비중이, 그러니까 비용이 만만치 않게 들어가는 거죠. 그런 부분에서 영업이익률도 많이 까먹은 것도 사실입니다. 자, 현재 포스코 퓨처엠은 삼 분기 실적 기준으로 봤을 때 적정 주가 오십만 원 정도로 평가되고 있지만 지금 현재로서는 거기에 훨씬 못 미치는 가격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된 것은 앞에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전기차 완성차 업체들의 이 전기차 배터리 업체들에 대한 가격 인하 압박, 그리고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 전쟁에 따른 이 중국산 원재료 사용 그 규제, 이런 부분 때문에 이 원지, 이 이차전지 소재를 개발한, 이제 제조하는 데 들어가는 이 원재료들을 소싱하는 것을 다국적으로 중국을 제외한 다른 나라들로 이 다변화하면서 이 공급망을 다변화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들이나 이런 부분이 불확실성이 컸기 때문에 많이 주가가 하락한 측면이 있죠.
하지만 내년에는 현대차와, 현대차와 전기, 그, 기아의 미국 조지아 전기차 공장이 가동이 되면서 이 이차전지의 수요도 급증할 가능성이 큽니다. 내년 하반기부터 이제 조지아 전기차 전용 공장이 가동이 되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포스코 퓨처엠이 납품하는 이차전지 소재 쪽 양극재와 음극재의 양이 급증할 가능성이 커요. 지금도 삼 분기 때 이 이차전지 소재 쪽 수출량이 굉장히 급증한 상황입니다. 그러다 보니 이 향후 포스코 퓨처엠은 올해보다 내년의 실적이 더 기대가 되는 회사 중에 하나고, 내년에 전 세계적으로 기준금리 인하가 시작될 경우에는 전기차 대중화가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 있는, 즉 소비가 살아날 수 있는 그런 기회이기 때문에 국내 경기는 미국이, 그러니까 이 윤석열 정부가 아무리 개판을 쳐서 국내 경기가 침체에 빠졌다 할지라도 우리나라를 제외한 해외 시장이 살아나면 포스코 퓨처엠의 고객사들이 그 시-, 그러니까 수요가 살아나기 때문에 이 포스코 퓨처엠의 실적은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. 왜냐면 포스코 퓨처엠이 만드는 그 이차전지 소재 쪽에 약 한 십분의 일 정도만 국내에서 소비가 될 뿐 나머지 십분의 구, 나머지 구 할이 해외로 수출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리고 해외 공장에서 만들어지고 있죠. 이런 측면에서 포스코 퓨처엠은 내년 실적이 더 기대되는 회사입니다. 길게 보시면 포스코 퓨처엠에 대해서는 지금이 충분히 저평가되어 있는 상태이고, 이러한 저평가를 벗어나서 제대로 된 실적에 따른 주가를 재평가받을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그 내년에 새롭게 거듭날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아시겠죠? 자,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